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바로 이 아름다운 합성 보석들이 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특히 그 방법이 크게 두 가지, 용융법이랑 용액법으로 나뉜다고 하는데 오늘 이 둘의 핵심 차이를 확실히 파악해보는 게 목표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성보석을 만드는 가장 대표적인 방식인데요. 어, 하나는 원료를 아주 높은 온도에서 녹여서 말 그대로 굳혀 만드는 거고요.
아, 녹여서요?
다른 하나는 액체 용매 속에서 이제 서서히 결정을 키워내는 방식이죠. 이 기본적인 원리 차이가 사실 최종 결과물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렇군요. 그럼 먼저 그 녹이는 방식, 용융법부터 한번 자세히 볼까요? 자료 보니까 산화 알루미늄 같은 고체 가루를 말이죠. 엄청 뜨겁게 녹여서 결정을 만든다고요.
네, 그중에서도 가장 오래되고 또 유명한 게 바로 플레임 퓨전법입니다. 천구백이 년에 프랑스의 베르누이라는 화학자가 처음 개발했고요.
아, 베르누이법이요?
네, 이게 뭐냐면 산화 알루미늄 가루에다가 원하는 색을 내는 예를 들어 루비면 크롬 같은 그런 산화물을 약간 섞어요. 이걸 이천이백 도가 넘는 아주 뜨거운 불꽃 속으로 솔솔 뿌리면서 떨어뜨립니다.
이천이백 도요? 와.
네, 엄청나죠? 그러면 그 가루가 녹아서 액체 방울이 되는데 이게 밑에 있는 받침대 위로 떨어지면서 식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래부터 위로 원뿔 모양의 결정 덩어리가 자라나는 거죠. 이걸 볼이라고 부릅니다.
볼이요?
네, 이게 비교적 음, 다른 방법에 비해서는 꽤 빠르게 성장을 해요.
아, 빠르게 성장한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겠네요. 그러면 혹시 그 속도 때문에 뭐 눈에 띄는 특징 같은 게 생기기도 하나요?
오, 정확히 보셨어요. 이 플레임 퓨전법이 합성 루비나 사파이어, 스피넬 같은 걸 아주 저렴하고 또 빠르게 대량 생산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네.
바로 그 빠른 성장 속도, 그리고 이게 회전하면서 만들어지거든요. 그 과정 때문에 현미경으로 자세히 들여다보면 미세하게 휘어진 곡선 형태의 성장선이나 아니면 작은 기포들이 내부에 남게 됩니다.
아, 곡선 성장선이랑 기포요?
네, 이게 천연 보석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 이 플레임 퓨전법만의 특징적인 흔적이라고 할 수 있죠. 뭐 용융법에는 이거 말고도 도가니에서 녹인 용융액에 씨앗 결정을 넣고 천천히 끌어올리는 초크랄스키법이라든가 아니면 막대 형태 원료의 일부만 녹여서 성장시키는 floating zone법 같은 것들도 있긴 합니다.
흥미롭네요. 약간 빨리 만들 수 있는 대신에 약간 인공적인 티가 날 수 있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감별할 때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자, 그럼 반대로 어, 액체 속에서 천천히 키운다는 용액법. 이건 어떻게 다른 결과물을 만들어낼까요? 듣기로는 이게 자연의 방식을 좀 따라한 거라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용액법은 이름 그대로 원료 물질을 액체 상태의 용매에 녹여서 그 용액 안에서 결정을 성장시키는 방식입니다. 대표적인 게 플럭스법인데요.
플럭스법.
네, 플럭스라는 어떤 특별한 용매에다가 원료를 녹여요. 그리고는 온도를 아주 아주 천천히 내리거나 아니면 용매를 서서히 증발시켜서 그 안에 녹아있던 원료들이 결정으로 자라나게 하는 거죠.
와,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가겠는데요.
그렇죠. 이 과정이 워낙 느리고 또 조건이 까다로워서 때로는 성장 과정에서 그 플럭스 자체가 내포물처럼 결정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아니면 결정을 담아두는 도가니, 보통 백금을 많이 쓰는데 그 백금의 미세한 입자가 포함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이게 천연 보석에서 보이는 그런 내포물이랑 좀 비슷하게 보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 감별이 훨씬 어렵겠는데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용액법의 특징이죠. 또 다른 주요 용액법으로는 열수법이라는 게 있어요.
열수법이요? 뜨거운 물인가요?
네, 비슷합니다. 고온 그리고 고압 상태의 물, 즉 열수를 용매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마치 지구 깊은 곳에서 수정이나 에메랄드가 만들어지는 그 환경을 실험실에서 비슷하게 구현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자연을 모방하는 거네요, 정말.
그렇죠. 그래서 주로 합성 에메랄드나 수정, 즉 쿼츠를 만드는 데 많이 쓰였고요. 요즘에는 루비나 사파이어 합성에도 이 열수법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 들어보니까 두 방법의 차이가 이제 좀 명확하게 잡히는 것 같아요.
바로 그 원료의 상태와 그로 인한 성장 속도, 이게 결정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용액법은 녹아있는 고체 상태에서 빠르게 냉각시켜 굳히는 방식이죠. 그래서 속도는 빠르고 비용은 저렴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말씀드린 대로 인공적인 성장 흔적이 남기가 쉽습니다.
그렇죠. 곡선 무늬나 기포 같은 거요?
반면에 용액법은 액체 속에서 이온이나 분자 단위로 아주 천천히 차곡차곡 달라붙어서 결정이 자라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속도는 매우 느리고 비용은 당연히 비싸죠. 하지만 이렇게 자연과 유사한 환경에서 자라기 때문에 내부 특징 역시 천연보석과 아주 비슷하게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바로 이 차이가 속도, 비용, 그리고 나중에 감별할 때 중요한 단서가 되는 내부 특징까지 거의 모든 걸 결정짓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정말 명쾌한 설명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복습 퀴즈 한번 내볼까요? 최초의 합성 루비가 만들어졌을 때 사용된 제조법은 무엇인가? 만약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답은 바로 플레임 퓨전법이겠네요.
정확합니다. 베르누이가 만든 바로 그 방법이죠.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께 꼭 덧붙여서 조언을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이 보석 합성에 대한 내용은 관련 분야 시험이나 공부에서 꾸준히 중요하게 다뤄지는 부분이에요.
아, 정말요?
네. 그러니까 용융법과 용액법, 이 두 가지 큰 틀을 확실하게 구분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또 각각에 속하는 대표적인 방법들, 예를 들어 플레임 퓨전법, 열수법, 플럭스법 같은 것들의 기본적인 원리랑 특징, 그리고 어떤 보석들이 주로 이 방법들로 합성되는지 이걸 서로 연결해서 이해해 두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오늘 합성 보석의 세계 용융법과 용액법을 중심으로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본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